첫 번째, 모두가 속고 있다. 이게 뭔 소리야? 모두가 뭐 누가 누굴 속인다는 거예요?
숨긴 거예요? 아니면?
아, 이거는 오늘 저희 같이 나온 그 초임에 대한 얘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친구에 대한 어떤 그 환상이나 이미지가 있으실 텐데 저는 이 친구를 이제 여자 김보성이라고 예, 제가 부르거든요.
진짜?
겉모양만 여자지 거의 남자예요. 거의.
터프하고 약간
그렇지. 아주 카리스마 있고.
남자예요, 그냥 남자. 예. 거의 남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 어떻게 행동을 하길래?
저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여자애가 상대방 남자애가 운동을 또 많이 했어요. 몸도 좋아요. 근데 이게 맞짱 뜨는.
맞짱이요?
근데 이게 맞짱 뜨는.
맞짱이요? 맞짱?
어디서요?
아, 진짜로? 어디서요?
그 연습실에서 그냥 맞짱을 떴어요. 예, 남자 여자 그냥 맞짱을 떴어요. 예. 이 친구가 날라차기를 했나? 하여튼 가지고 말리긴 말렸는데 솔직히 저는 왜 말렸냐면은 이 친구가 다칠 것 같더라고요.
네. 남자.
아, 남자애가. 예, 이 친구가 이길 것 같더라고요.
아니, 어머, 나 몰랐어.
그래서 말렸죠.
되게 막 막 러블리하고 막 이런 거
얌전하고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수염도 많이 나요.
그만 올라왔어요 지금.
아, 그래요?
아니 뭐 그럴 수 있어. 호르몬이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